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예, 오늘은 초암에 져서 다신선심 예, 내용 중에서 선다류 예, 깨달음의 다도 탄생 이런 제목하에 예, 여러분과 함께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예, 역사상, 다도 역사상 가장 위대한 다도로 새 세상을 펼친 분들이 계셨는데, 이분들이 바로 일본의 초기다인입니다. 초기다인이란 센로리큐, 당시의 다인들을 얘기합니다. 생존시 그리고 입멸하고 난 그 가장 가까운 시기를 얘기할 수 있습니다. 왜 이때 다도를 위대하다고 하느냐? 불교로 얘기하면은 대승불교를 넘어섰고 선불교를 넘어선 불교를 했다. 초암은 이렇게 평가합니다. 대승불교가 중생을 구제하는 구제사상으로서 가장 위대한 빛을 발했다고 하면은, 선불교는 자기 자신의 자성을 밝히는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하는데 빛을 발했다. 그러면 말차다도 선다류는 말차다도는 어떠, 어떻느냐? 리큐의 다도는 어땠느냐? 대승불교와 선불교를 합쳐서 행위를 구체적으로 표현시켰다.
행위의 표현, 이것이 오백 년 역사 동안 변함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참 무한한 매력을 느끼는 거죠. 구성을 보면은 노와 풍로, 그리고 해석요리, 선다류에서는 정진요리라고 표현하지만 해석요리, 그리고 탄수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차에 있어서는 농차, 일본 사람들이 말하는 농차, 박차로 구성되어 있다. 그러면 짙게 마시고 엷게 마시는 차를 농차 박차라고 했는데, 이것은 과연 외형적인 형태의 구분으로서 그칠 것인가? 여기에 대한 의문을 가질 수가 있는 거죠. 내용으로 들어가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외형적으로 짙게 마시고 엷게 마시는 것보다 내용으로 봤을 때 농차는 동행, 함께 하자는 뜻이다. 초암을 이렇게 분석했고, 그 다음에 박차는 깊은 의미의 터득을 의미한다. 즉 깨달음의 추구다. 다도는, 말차다도는 근원적으로 시작은 다다미 두 장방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이것은 시작은 그렇게 시작이 됐는데, 말차다도 센노리큐가 하고자 하는 말차다도의 근원은 바로 대화를 통한, 그 대화라는 것은 다섯 개 선문답이다. 대화를 통한 깨달음의 추구다. 이 부분이 오늘날 일본에도 자료가 전무 없는 상태고, 또 이 부분을 중심적으로 연구하는 일본의 다도 가문도, 일본의 다도 가문도 거의 없다, 없다 하는 결론을 내리고, 초암이 근래에 와서 삼십여 년 전에 이 문제를 가지고 파고들었습니다. 그래서 초암이 개발하는 것은 다섯 개 선문답이다. 다섯 개의 선문답에 대한 그 이론을 전개시켰습니다. 그것이 바로 소위 말하는 선차다, 선다다, 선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말차다도를 하면서 일본 사람들이 하는 것에 대한 것을 존중합니다. 외형적으로 형식을 완성시켰다는 그 부분 높이 경의를 표하고, 경의를 표함과 동시에 초암은 일본 사람들이 하는 말차다도를 시시콜콜하게 훔쳐내는데, 훔쳐내고 쉽지 않습니다.
역사는 뒤졌지만 센로리큐를 다조로 모시고 당당히 한번 겨뤄보고 싶고, 초기다인의 그 근기를, 초기다인의 일본의 말차다도를 했던 초기다인의 근기를 넘어서고 싶다. 그래서 펼쳐진 게 자성을 밝히는 선차와 함께하는 인류의 구원을 얘기하는 동행차이다. 일본의 초기다인 센로리큐, 분명한 사실 중에 하나는 조선의 피가 흐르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염두에 두어야 됩니다. 조선의 문화가 소위 말하는 그들이 최고봉으로 치는 고려 문화, 고려 문화가 숨어 있다. 고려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는 저 삼국시대의 백제 문화까지 숨어져 있다. 이것을 빼놓고 얘기하기에는 일본 문화도 빈약하기 짝이 없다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우리 것에 대해서, 조선의 피가 흐르고 있음에 대해서, 조선의 문화가 숨어 있음에 대해서 등한시하고 있다. 오히려 우리의 위대한 문화를 우리 스스로 깎아내리는 소중한 다완을 가지고 막사발이라고 하든지 개밥그릇이라고 하든지 스스로 우리 것을 깎아내는 어리석은 우를 범하고 있다 하는 거예요. 이건 특히 조심해야 됩니다. 일본으로 건너간 조선의 사발이, 소위 말하는 사발이 과연 막사발이었을까? 개밥그릇이었을까? 개밥그릇을 갖고 막사발을 가지고 과연 그들이 국보를 했을까? 그렇지 않다 하는 거예요. 그 증거로 숫자가 지적되는 겁니다. 이것은 다완은 바로 스님들 세계에서 썼던, 법규로 썼던, 공양물로 썼던, 공양물이라는 건 어, 어라, 어기라고 그래요. 어기. 임금이나 부처님 전에 올릴 때 썼던 그릇으로 사용했던 다완이다. 찻사발이요 공양물이었다 하는 것이 초암의 주장입니다. 초암이 이제 고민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 일본을 넘어서자. 일본을 넘어서자. 그리고 지금의 다도 문화 가지고는 안 된다. 일본 문화, 말차 문화도 대단히 훌륭하고 좋지만은 여기에 안주해서 안 된다. 새로운 길을 찾아야 된다. 소위 말하는 일본도 접대 문화로 말차다도가 격이 낮아지고 있다. 에, 오모돈세케 우라센케 무사시노센케 삼천가라고 그래요. 일본 다도 가문에 대한 혁신도 기대하기에는 에, 너무 에, 간습이, 에, 간습이 뿌리 깊다. 이것을 타파하고자 했던 사람이 일본의 평론가인 야나기 무네요시 선생이었습니다. 에, 일본 다, 일본의 다도 말차다도 가문 그 뒤를 쫓는다고 하는 거, 어, 뒤를 쫓는다고 하는 거, 물론 전혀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그분들이 해왔던 점점법, 에, 다도고 위대합니다. 계승은 하되 우리의 시각으로 보고 우리가 고쳐야 될 점이 있다면 고치고 개선해야 될 점이 있다면 개선해서 에, 초암만이 대한민국에서도 에, 다조 센루리큐를 모시고 에, 말차다도 가문을 형성해야 되겠다. 이것이 에, 나의 길임을 에, 초암은 에, 파악한 겁니다. 그래서 찾은 게 초암의 새로운 길을 찾게 되었는데 그 새로운 길이라는 건 다른 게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아름다움에 대한 종교 회복이다. 아름다움에 대한 종교. 말차다도를 어떻게 얘기했느냐. 아름다움의 종교다. 다시 말해 격 높은 종교다. 예, 격 높은 종교다. 수준 높은 종교다. 예, 맹목적인 믿음에서 벗어나, 예, 맹목적인 수행에서 벗어나 아주 격이 높고 예, 깊이가 있는 예, 종교다. 이것을 일으켜서 이것을 뭐라고 얘기하냐? 아름다움의 종교다. 그래, 이 아름다움의 종교는 어떻게 펼쳐지는 것인가? 여기에 대한 질문이 따르면 진리에 대한 진리에 대한 높은 견식에, 그러니까 석가모니 부처님은 진리로서 등불을 삼고 진리로서, 진리로서 의지처를 삼으라 그랬어요. 이것을 리큐는 본래의 다도다, 본질의 다도다, 근원의 다도다, 이렇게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두 번째로 아름다움에 대한 두터운 정치, 합리성입니다. 어떠한 행위를 하던, 어떠한 말을 하던, 어떠한 생각을 하던 다도는 합리적입니다. 합리를 떠나서 비합리적인 것을 숭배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인간의 가장 아름다움을 얘기하는 것이다. 종교가 미신화되는 것 중에 하나가, 다도가 미신화되는 것 중에 하나가 비합리적인 것을 숭배한다는 것이죠. 이것은 비과학적이고 비논리적이고 비이성적이다. 그래서 초암이 하는 다도는 아름다움에 대한 두터운 정치, 누구나 어느 민족, 어느 나라를 가릴 것 없이 그 특성에 맞게 다도를 행할 수 있는 이것, 수행, 수행, 이것이 바로 아름다움에 대한 두터운 정치, 합리적인 다도다. 시대적 합리성, 지역적 합리성을 추구하자. 세 번째로는 행에 대한 깊은 체험. 우리가 흔히 수행을 얘기하고 신앙적, 신앙을, 믿음을 얘기하고 구원을 얘기하고 또 이러지만은 자기 자신에 대한 깊은 행, 여기에 대한 체험을 구체적으로, 체계적으로, 논리적으로 형성되어 있는 것은 극히 드뭅니다. 이제 소위 말하는 신앙의 영험담이죠. 아주 어떻게 보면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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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영험담이 예, 비과학적일 수 있는 부분도 없잖아 있어요. 이것을 구체적으로 드러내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드러나? 행에 대한 깊은 체험, 예, 저, 예, 점점법으로, 예, 작법으로 예, 예, 드러내는 겁니다. 말차다도의 점점법으로. 이것이 한 가지 하나, 한 가지 한 가지 그 행이 바로 그대로 그대로 수행이다 하는 사실. 수행이라는 거, 행에 대한 이 체험 자체가 말차다도에, 말차다도에 있어서의 행에 대, 행의 깊은 체험이 그대로 일상화되었을 때 변화되어가는 자신을 체험할 수 있는 것이 아니겠느냐. 이것이 행에 대한 깊은 체험이에요. 또 다섯 번째로, 아, 네 번째로는 살아있는 존재로서의 창조다. 다도는 에, 다도로서만 끝난다고 하면은 에, 의미가 없습니다. 소위 말하는 에, 아주 작은 에, 소승이 될 위험성이 에, 있습니다. 에, 이웃의 아픔을 내 아픔으로 하는 이 대비심, 여기서 출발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해를 개최하는 것이죠. 이웃과 교, 교류를 통해서 이웃의 아픔, 이웃의 즐거움, 이것을 함께 하고자 하는 그 마음에서 다도는 출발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일본의 농차의식이, 소위 말하는 농차의식이 제가 봤을 때는 무사계급에서 형성된 것은 형성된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뭐 남방록에서도 센노리큐 당시에도 농차를 했다고 하는데 그 기록을 사실은 의심을 해요. 센노리큐 본래의 다도는 박차, 즉 대화를 통해서 깊은 의미를 터득한 이 선차의 의미가 분명히 더 컸을 것이다 하는 것이 초암에 보는 시각인데, 왜 농차의식을 무시할 수 없느냐? 한 잔의 달을 통해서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자. 동행, 함께한다. 기쁨을 함께하고 슬픔을 함께하고 괴로움을 함께하고 즐거움을 함께한다. 함께하는 뜻으로 이것을 승화시켜 새롭게 표현된다 그러면은 이것은 말차다도도, 말차다를 통해서도 구원을 얘기할 수 있다 하는 것이 초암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구원의 다도야. 이웃의 아픔을 절대 외면하지 않았을 때, 종교의 영역에 접근했을 때 말차다도는 더욱더 빛을 발할 수 있고 위대해질 수 있다 하는 것이에요. 끝으로 이제 스승과 제자의 전법입니다. 선불교 역사 중에서 가장 위대한 것은 뭐냐? 스승과 제자의 전승입니다. 전법이에요. 전도입니다. 스승을 통해서 제자에게 전법이 되고 그 전법이 전승이 되고 계승이 됩니다. 그야말로 선불교 역사의 그 아름다움이 펼쳐지는 것이죠. 인류 역사상 이렇게 아름답고 이렇게 드라마틱한 드라마가 없었습니다. 여러분들 말차다도에 관심이 있다면 중국 달마대사부터 저 임제스님까지의 그 역사를 쭉 그냥 한번 공부를 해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공부를 해보십시오. 해보면은 그 핵심 내용은 뭐냐? 스승과 제자의 전법이다. 전승이다. 계승이다. 그 아름다운 그 어, 어, 아름다운 전승, 스승과 제자의 전승, 아, 이것은 인류 역사상, 아, 인류 역사상 문화 중에서 가장 어, 위대하고 뛰어났다. 이렇게 보는 것이 초암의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 다섯 가지를 본래의 다도, 합리적인 다도, 수행의 다도, 구원의 다도, 전승의 다도를 에, 주장하는 겁니다. 초암은. 이것이 바로 선다류의 기, 기본 핵심이다. 이 작업은 작은 일이 아니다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고행에 고행을 더했다. 도구를 새롭게 정의해야 되겠습니다. 기존 일본의 말차 다 도구를 어떤 의미로 이 도구를 사용하는지 도구에 대한 정의를 해야 됐고, 이론을 새롭게 정리해야 된다. 다시 말해서 대승불교가 파생되면서 대승불교의 교리가 새롭게 형성되듯이 말차다도도 이론을 새로이 정리해야 되겠다. 그 이론의 정리는 바로 소위 말하는 대승불교의 이론을 전개시켰던 그때 그 마음 그대로입니다. 일본에서 행해지던 박차와 농차, 농차에 대한 의미, 점존의 의미를 새롭게 형성함으로 해서 초암이 하는 다도에, 말차다도에 분명한 선이 있어야 되겠다. 막연히 일본 사람을 흉내내는 것에 벗어나서 벗어나야 됩니다. 잘못하게 되면은 원숭이가 사람 흉내내는 격이다. 일본이라고 해서 산로리큐, 천리호의 전통다도를 그대로 계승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오랜 역사를 통해서 우리는 알, 느끼셨을 겁니다. 그건 잘못하면 오류 중에 오류임을 초암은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을 저는 만났고, 그 많은 사람을 만나면서 대화를 통해서 새로운 것을 발견한 적도 있고, 그로 인해서 많은 사람을 통해서 제 자신이 스스로 공부한 것을 통해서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그 실력을, 능력을 갖춰야 되겠다. 그 계기가 바로 요즘 불교에서 말하는 그 임제록, 법화경, 유마경입니다. 물론 남방록도 엄청난 힘이 됐죠. 여기에서 답을 찾게 됐습니다. 예. 핵심은 바로 여기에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시간이 된다 그러면, 시간이 되든 안 되든 말차다도에 관심이 있다 그러면 이건 성전입니다. 예, 성전이에요. 말차다도의 성전이다. 특히 임제록과 법화경, 유마경, 남방록은 아주 필독을 해야 됩니다. 이것을 중심으로 해서 말차다도가 가문이 탄생됐으니 소위 말하는 선다류, 즉 깨달음의 다도가 탄생된 것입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간략하나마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도 대한민국에서도 말차다도 가면 선다류가 있, 있다. 자신 있게 자랑할 수 있는 가문으로 탄생할 것입니다. 비록 경제적으로는 힘들어서 어렵고 보잘것없지만은 정신만은, 정신의 의지만은 찬란한 새 역사를 펼치고 있다. 여러분들의 많은 호응과 또 격려가 있기를 기대해 마지 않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